허리는 어떻게 돌리죠? 이렇게?
어, <laughs> 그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laughs> 골반 돌리면 되죠.
<laughs> 네. 아, 네.
이렇게? 아니요, 제가 계속 연습을 해보니까 어깨를 한번 이렇게 돌려서 꽂아준 다음에 하면 훨씬 잘 되더라고요.
네. 네. 그게 waggle이라는 동작이거든요.
아, 그래요?
네. 꼭 필요한 동작이에요. 제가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먼저 하고 계셔가지고.
어머, 어머.
네. Think box라고 하고요.
Think box.
네. 생각하는 박스.
네.
플레이 박스라고 하거든요.
오, 정말.
그래서 네. 하나, 둘, 셋, 넷. 와.
오, 재밌네요.
재밌죠? 네.
네.
레디.
오, 나이스 샷.
네.
아, 제가
미션 때 어프로치가 안 되셨다고요?
미션 때, 아니, 어프로치를 하는데 사실 두 번, 두 가지가 있었어.
<laughs> 네. 네. 네.
하나는 성공했거든요.
네.
하나 벙커에 빠진 걸 빼내는 거.
네.
그거 성공했어.
어.
근데 어프로치로 삼십 미터를 쳐서 일 점 오 안에 컨시드를 받으래요.
네. 그 쉽지 않은데요.
너무 어렵. 네, 그래서 제가 무슨 프로 선수도 아니고 그 미션 자체가 좀 잘못됐다고 저는 봐요.
네. 네.
네. 제가 이불킥을 하면서 화가 나가지고 막 그러면서도 아니야, 난 잘했어. 잘했어. <laughs> 막 이랬거든.
네. <laughs>
하, 근데 그거를 제가 꼭 해야 되겠더라고요.
음.
그래서 오늘 좀 선생님, 프로님의 좀 도움을 좀 받고 싶어요. 네.
그러면 일단 어프로치 삼십 미터 어프로치로 저한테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제가 네.
어프로치. 일단 이 오른발 앞에 공을 누르라 그랬거든요.
네.
그리고 약간 이쪽 다리는 열어주고
네.
이렇게 해서, 어? 뭐야? 갑자기 잘 돼.
근데 정말 잘하셨거든요.
네. 네.
그런데 이게 어드레스 때부터 조금 아니 잘못됐다기보단 제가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잘못했어요? 네.
제가 치는 걸 한 번 봤지만 어드레스를 하면 그런 의도가 보여야 돼요. 제가 만약에 공을 띄울 거면 드라이버를 칠 때는 이제 뭐 드라이버 치겠다는 이런 의도가 보여야 되고, 이제 벙커샷 할 때는 이제 벙커샷을 할 것 같은 의도가 보여야 되는데, 지금 어프로치 하실 때 제가 느껴지는 의도는 공을 이렇게 띄우려고 하시는 어, 어드레스를 먼저 하고 계셨거든요.
음. 음. 네. 어.
체중도 오른쪽에 있으시고 어깨도 많이 떨어져 있으니까 이대로 스윙을 하면 아무래도 이렇게 걷어 올리는 어프로치를 하시게 돼요.
네. 네. 음. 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그러면 정확하게 맞으면 상관이 없지만 조금 위를 맞으면 탑핑이 날 거고요.
탑핑 그렇게 나요, 제가.
네, 탑핑이 싫어서 손목을 풀면 뒷땅이 나겠죠.
네. 맞아요.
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로프트가 공을 띄워주는 거기 때문에 이 로프트대로 조금 이렇게 다운 블로우로 공을 쳐주셔야 돼요.
네. 네.
낮게 어프로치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치면 낮게 갈 거고, 조금 더 띄우고 싶다 그러면 이 로프트대로 치면 공이 더 뜰 거고.
음.
네, 일단 로프트를 이해하시는 게 먼저 중요하고, 어드레스도 스윙의 시작이기 때문에 체중이 오른쪽에 있는 것보다는 좀 왼쪽에, 네, 뭐 칠 대 삼, 뭐 팔 대 이까지도 괜찮아요.
음. 왼쪽에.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좀 왼쪽에 멀리 보내는 클럽이 아니기 때문에 체중 이동 없이 왼쪽에 놔둔 다음에, 자, 그리고 손목을 좀 많이 쓰시더라고요.
네. 음. 음. 네.
네.
손목 어떻게 안 써?
어, 이미지를, 자, 여기 공이 하나 있다고 생각하고 이 공을 이렇게 같이 움직인다고 생각하면 조금 쉬우세요.
네.
그리고 자, 앞에서 보시면 소문자 Y가 아니, 대문자 Y잖아요.
아. 네.
근데 조금 소문자 Y처럼 이렇게 셋업을 해주시고, 백스윙 때도 소문자 Y, 임팩트 때도 소문자 Y, 맞고 나서도 소문자 Y를 유지해 주시면 손목이 안 써지시겠죠.
음. 어. 진짜 계속 소문자 Y가 보이네.
네, 그래서 손목을 쓰시면 이게 Y자를 넘어서 다른 뭐 알파벳으로 변하겠죠.
네. S자가 보이네요, S자.
그렇죠? 네, 이런 소문자 Y를 유지하려고 생각하시면 편하실 것 같고, 어깨, 어깨도 지금 너무 떨어져 계시거든요.
<laughs> 네.
이렇게 돼 있으면 백스윙을 낮게 뺄 수밖에 없어요.
네.
이 조금 이렇게 평평하게 쓴다는 느낌으로.
어떻게 해야 돼요? 일자로?
네, 근데 정민 씨 느낌에 지금은 약간 왼쪽이 더 이렇게 떨어진다는 느낌으로 서도 이렇게 돼 있을 거기 때문에 조금 왼쪽 어깨가 더 내려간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셋업을 해주시면,
음. 아. 제가 완전 반대로 셋업을 하고 있었네요.
네, 그러면 네, 이렇게 하고 세-, 백스윙을 하잖아요.
그래서 안 된 거야, 내가.
그러면 자연스럽게 채가 위로 들리겠죠.
아, 그렇군.
그러면 위에 있으니까 밑으로 가겠죠. 다운 블로우로 공을 치기 편한 이제 어드레스가 되는 거예요. 나, 제가 의도로 보내, 보여주는 거죠.
네.
나는 공을 이걸 다운 블로우로 치겠다. 이렇게. 네. 다음에 다운 블로우 공을 이렇게 찍어주시면 그냥 공이 떠요. 네.
음.
찍었는데 공이 뜨는 거.
음. 제가 이걸 몰랐어요. 제가 알았으면 이렇게 했죠.
<laughs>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러면 조금 더 이해를 돕기 위해 제가 이 공을 한 삼십 센티미터 옆에 이렇게 둘게요.
네. 네.
이 공을 맞추면 안 돼요. 그러면 좀 위로 들어야겠죠?
음.
내려올 때도 좀 이렇게 가파르게 내려와야겠죠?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치고 가만히 계셔야 돼요.
조금.
네. 체중을 왼쪽으로. 그렇죠. 그리고 왼쪽 어깨가 지금은 약간 더 이런 느낌이어도 상관없어요. 좀 처음에는 좀 불편하실 수 있는데
이게 맞는 건지 모르겠는데.
맞아요. 네. 이 상태에서 백스윙을 하면 들리거든요.
네.
그 다음에 Y자를 유지해서 같이 가면 이렇게 여기가 낮아야 돼요. 네.
음.
높고 낮게. 네. 그래서 공을 좀 쿵 찍는다는 생각으로 네. 체중을 좀 더 왼쪽으로. 그렇죠. 백스윙 때도 왼쪽, 임팩트 때도 왼쪽, 치고 나서도 왼쪽. 좋아요.
과연 맞는 걸까?
네. 하나, 둘, 네. 더.
더?
네. 자, 그러면 이해를 돕기 위해서
네. 이건 뭐죠?
이제 요즘에는 연습 도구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네. 네.
귀엽다.
그 중에 하나인데 이제 다운 블로우로 하는 피드백을 빨리 받기 위해서 만든 도구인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딱 아시겠죠?
네. 오, 이거 좀 뭐 달라요?
뭔가 공을 여기 놓고 쳤을 음.
모르겠는데요?
때 이게 이렇게 떨어져야 돼요.
아.
네, 지금 종민 씨처럼 치면 이게 한 이 정도밖에 안 갈 거예요. 이쪽이 낮기 때문에.
음.
이 여기 앞에 있는 이거를 완전히 눕힌다고 생각하고 여기서 공을 한번 쳐보시겠어요? 이게 높아졌으니까 조금만 더 짧게 잡고 높아진 만큼 체중은 왼쪽에. 네, 자신 있게. 안 맞죠?
네.
제가 한번 해볼까요?
네.
공을 여기 놔두고
어, 공이 날아가면서 그렇게 내려가는 거예요?
네, 공이 맞고 나서 저는 채가 낮게 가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낮아지는데, 네, 정민 씨는 앞에가 안 맞는다는 거는 그만큼 이렇게 올려친다는 거예요.
아, 채가 낮기 때문에.
그 손목을 풀어서 이렇게 치기 때문에 공을 맞추기가 더 힘든 거예요. 네.
이게 더 어려운데?
네, 이, 이거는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한 거니까 공 없이 한번 이, 이걸 친다고 생각해 보세요.
음.
그럼.
알겠습니다.
네.
잠깐만. 왼쪽으로 가야 되고,
그렇죠.
눌렀다가.
그렇죠. 그렇죠. 괜찮아요. 이게, 이게 쉽게 부러지게 안 만들 때문에, 근데 부러지면 안 되니까 이건 치우고. <laughs> 네. 이해는 되셨죠, 이제? 네.
네, 아.
그러면 이 느낌으로 어프로치를 한번 해볼게요. 네.
체중은 왼쪽. 자, 지금도 치고 나서 좀 더 이렇게 피니시를 잡고 계셔 보세요.
네.
네. 지금 잘하셨어요. 그렇죠. 네. 지금 타법이 맞는 거예요. 네.
어, 지금 저 딱 삼십일 점 사 미터 보냈으면은 이제 일 점 오 안에 들어간 거네요, 그러면.
네. 그렇죠. 그리고 지금 샌드웨지로 이제 이만큼 드신 거잖아요.
음.
이 동작만 계속 연습하셔서 이 동작만 완벽하게 하시면 지금 이렇게 했을 때 삼십 미터 나가셨잖아요. 그럼 여기 이제 샌드 말고 제가 아까 로프트가 거리를 내준다고 그랬잖아요.
P.
P로 하면은 사십 미터 가겠죠.
음, 십씩 커지나요?
그거는 이제 하면서 그 해야 되는데 한 십 미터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A로 하면 뭐 오 미터 더 날아갈 거고.
아, 이거 S가 제일 조금 날아가는 건가?
네. 그쵸.
어.
지금 정민 씨가 갖고 있는 클럽 중에는 로프트가 제일 누워있는 클럽이기 때문에 제일 뜨기 때문에 제일 안 나가는 클럽이고. 네.
음.
그래서
어, 저는 이 지금 왼쪽으로 기울이는 게 되게 어색해요.
네.
항상 드라이브 칠 때나 뭐 아이언 칠 때는 거의 이쪽으로 먼저 주고 그다음 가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이게 이쪽으로 먼저 주고 가니까 좀 뭔가.
그러면 드라이버는 왜 반대로 하냐면 드라이버는 저희가 tee up이 돼 있잖아요.
네.
이렇게 공을 올리면 티 위에 올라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제가 앞에서 보여드릴게요.
음.
제가 드라이버를 친다고 했을 때는 공이 왼발 앞꿈치에 있으니까 그래도 제 몸의 중심은 머리잖아요.
네. 음.
축은. 그러면 여기를 중심으로 채는 여기 있어도 중심은 여기이기 때문에 스윙을 하게 되면 최저점이 여기예요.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여기 최저점을 지나서 올라갈 때 공이 맞기 때문에 어퍼 블로우, 네, 공을 어퍼컷 하듯이 올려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아이언은 저희가 이제 공 위치가 가운데 있잖아요, 보통.
맞는 거야. 음. 어, 엎어. 어. 네.
그러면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길에 공이 맞겠죠?
네.
다운 블로우. 그리고 아까 우드 어렵다고 하셨잖아요.
음. 네.
우드는 조금 다른데
네. 우드가 어려워.
내려가는 것도 아니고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옆으로 이렇게 그 우드 면이 이렇게 넓적하잖아요. 그 면으로 옆에서 들어가야 돼요.
네.
사이드 블로우로. 네, 옆에서.
사이드.
너무 찍어 쳐도 안 되고 너무 올려 쳐도 안 되고 옆에서 정확하게 공을 가격해야 하기, 하기 때문에 좀 더 어렵게 느끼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어. 다, 다 다르구나.
근데 굳이 따지면 찍어 치는 게 제일 쉽죠.
네. 우드도?
아니요, 어프로치 하실 때. 그러니까 어프로치가 다른 클럽보다 쉬우, 쉬운 거예요.
어, 아.
어, 너무 어렵게 생각 안 하셔도 돼요.
아.
네, 그냥 위에서 밑으로 공을 먼저 치시면 돼요.
네. 어프로치 뭐. 지금 이제 해보니까 뭐 어렵지 않은데요?
네, 그냥 위에서 밑으로 내려주면 떠요.
네.
그리고 더 잘 내려줄수록 공은 더 잘 뜨게 되기 때문에 네, 그것만 이해하셔도 제가 다른 레슨을 안 해드려도 혼자 연습하시다 보면 나도 모르게 점점 찍어치는 타법으로 치시겠죠.
음. 어. 네. 네.
네.
음.
근데 지금은 제가 워낙 이렇게 치셨기 때문에 좀 과한 느낌으로 이렇게 한 건데 이렇게 해야 빨리 고쳐지거든요. 네.
음.
빠른 느낌을 갖기 위해서. 네. 지금도 공, 네, 탑핑이죠.
탑.
자, 어떤 느낌이냐면, 자, 과감하게 여기서 쿵! 네, 위에서 밑으로 밑에 잔디를 쿵 친다고 생각하고, 그렇죠.
음.
네. 그렇죠. 체중이 왼쪽에 있고 내려치면 공이 먼저 맞고 앞에 땅이 맞기 때문에 뒷땅이 아니에요. 네.
음.
그렇죠. 자, 아니면 자, 구분 동작으로 공이 너무 지금 오른쪽에 있으시면 로프트가 너무 없잖아요.
네.
그럼 공이 더 안 뜨겠죠.
음.
그렇기 때문에 공을 좀 가운데 쪽으로 옮기시고 셋업을 하시면 로프트가 좀 생겼죠.
네.
이 로프트대로만 치면 공은 뜨는 거예요. 네.
음.
그렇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했는데 공이 안 뜬다.
음.
근데 골프공은 거짓말을 안 해요.
네.
이렇게 쳤다가 이렇게 치니까 공이 안 뜨는 거지, 이렇게 쳤는데 이렇게 맞추면 공은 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손목은 최대한 안 쓰시는 게 좋고, 지금은 네, 이 Y자를 유지한 상태에서 백스윙 갔다가 이 Y자를 그대로 오는데 체중 왼쪽에 있죠.
음. 네. 네.
네, 왼쪽에 있는데 이 벨트를 타깃 쪽으로 보낸다고 생각하고 돌려보세요. 이렇게. 그래서 정민 씨 몸이 저를 보게. 네.
음.
그전에는 정민 씨가 몸은 정면에 있고 팔로만 하니까 손목이 써졌는데 그냥 자연스럽게 따라가면 이 Y자를 유지하기가 훨씬 쉬울 것 같아요.
네.
네.
어, 오케이, 오케이.
네. 배꼽이 타깃을 본다고 생각하고,
이 정도 있을 거잖아요?
그렇죠. 지금 Y자 좋죠.
네.
이 Y자를 유지해서 백스윙하고 그 다음에 배꼽을 졸로 회전하면 Y자가 그대로. 이러면 되게 프로같이.
어, 지금 저 폼이 굉장히 멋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티비에서 많이 보던, 네.
네. 이 느낌이구나.
네.
한번 해볼게요.
처음에 많이 어색하실 수 있는데 원래는 골프는 남이 봐주는 게 더 정확해요.
그쵸.
네.
모든 게 그런 것 같아요.
네.
모니터. 내가 나를 볼 수 없으니까.
느낌을 조금 버리시고 한번 해보세요. 네. 체중 왼쪽. 그리고 실제로 아까 연습 스윙 했던 것처럼 했다면 공은 무조건 잘 갔을 거예요.
네. 근데 왜 이래요?
근데 그렇게 안 하셨어요.
그래요?
나중에 모니터 하시면 아시겠지만 아까 연습 스윙이 너무 다르세요.
그래요? 나 똑같이 했는데.
네. 공을 조금 더 왼쪽에 두고, 네. 체중을 왼쪽에 두고, 네. 체중을 왼쪽에 완전히 두고 백스윙 들었다가 자신 있게 턴.
음.
네.
이렇게?
네.
자, 연습 좀 해볼게요.
네.
더 쿵.
더 쿵?
네, 더 다운 블로우로 간다는 느낌으로.
아.
그 전에 너무 이렇게 어퍼 블로우 치셨기 때문에 좀 강하게 치셨, 더 강하게 찍어 치신다는 느낌도 괜찮아요.
어.
그렇죠. 네.
어, 지금 딱 삼십 미터 갔는데요?
네.
좀 과감해야 되겠네.
저와 함께 라운딩 어떠세요?
위에서 밑으로 괜찮아요. 많이 좋아지고 계세요. 네.
네.
이해는 가세요?
네, 이해 완전히 가요.
네. 근데 조금 아무리 제가 알려드려도 좀 내 걸로 만드는 데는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네.
골프는 돈이랑 시간이 필요하다 하잖아요.
네, 그렇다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조금 이게 불편하더라도 내 것까지 될 때까지 좀 기다려 주시고 믿고 하시면 분명히 조금 더 좋아지실 거예요.
네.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수업 되게 열정적으로, 예, 열심히 해주셔서 좀 뭔가 진정성이 느껴지는 그런 수업이었어요.
네.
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다행입니다. 네.
네. 어, 어프로치에 대해서 제가 갖고 있던 고정관념이 좀 많이 깨어지는 시간이었어요. 왜냐면 저는 모든 골프는 다 오른쪽으로 무게 중심을 주는 줄 알았어요. 근데 이제 어프로치를 할 때 완전히 다른 거죠. 그리고 저는 어, 이렇게 들어 올리려고 정말 노력을 해서 제 어깨가 많이 아팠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들어 올리는 게 아니고 그냥 찍는 거다, 바닥을. 쳤을 때 올라가는 그런 제 로프트 각이나 뭐 이런 것도 전혀 기본적인 게 없으니까 또 그런 것도 설명을 드리면서 이해를 하니까 어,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이런 생각이 딱 들고, 어, 앞으로 이제 어프로치에 대해서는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어프로치는 멀리 보내는 클럽이 아니기 때문에 큰 손목의 움직임이나 큰 체중의 이동 없이 임팩트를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최소한의 동작으로 공을 맞춰내는 능력이 되게 중요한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체중 이동도 미리 해놓고 공이 맞을 때 임팩트 모양을 미리 만들어서 백스윙이 간 후 임팩트 모양이 어드레스와 일치하면 아주 좋은 어프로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작은 근육보다는 조금 불편하셔도 큰 근육을 쓰시는 게 좋은데요. 손목을 Y자를 유지한 상태에서 백스윙을 한 후 벨트가 타깃을 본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회전을 해주시면 백스윙 때 이 Y자를 그대로 왼쪽으로 가실 수 있습니다. 단 체중이 왼쪽에 있어야지만 탑핑이 안 나고 공을 맞고 앞땅이 생기면서 정확하게 보낼 수 있으니 체중이 왼쪽에 있는 것만 신경 쓰시고 제가 알려드린 대로 해보시면 훨씬 더 정확하게 어프로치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연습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칠 번 아이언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치는 거 한번 해볼게요. 생각을 안 하고 우리 그 품새와 겨루기, 그 겨루기를 오늘 하는 거예요. 품새 따위는 생각하지 마. 이 느낌? 한 번. 잘 안 됐어. 다시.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어, 왜 절로 가지? 음, 다시. 어머, 위험한데 이거? 아, 왜 이러지? 그립이 자꾸 돌아가. 어머! 하, 끝났어. <laughs> 너무 힘들어. 네, 아이언 연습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P, P는 뭐야? 뭐의 줄임말이야? 피칭. 샌드, 피칭, 어프로치. 이 세 개를 가지고 똑같은 위치에서 치면 얼마나 거리가 달라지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왜 이렇게 숨이 찬 거야?
이 골프는 이거 하면 할수록 당 떨어지는 운동이야, 이거. 초콜릿 한 박스 좀 부탁드려요. 네, 여러분 선물 많이 많이 보내주시고 여기 주소 좀 띄워주세요. <laughs> 샌드로 일단 자세를 어떻게 잡았더라 생각을 해볼게요. 제가 오른쪽에 더 중심을 줬었다면 왼쪽으로 좀 많이 칠 대 삼 정도 주라고 하셨고, 그리고 제가 좀 반대로 치고 있었더라고요. 그리고 Y자를 유지하면서 올려. 올렸다가 내리면서 허리를 돌려. 해볼게요, 일단. 그리고 바닥을 좀 찍으라고 했는데 이 정도가 평행인 거죠? 한 이십팔 미터, 어, 삼십일 미터. 좀 이상한 데로 가긴 했지만 잘 안 맞은 것 같아요. 한, 그 제 생각에 이십팔에서 삼십 정도가 이 S로 쳤을 때, 평행했을 때 나오는 비거리인 것 같아요. 어, 이거 잘 안 맞은 거야. 이건 탈락. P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삼십칠. 칠 미터 정도 더 가는 것 같은데? 삼십육. 오, 사십칠 나갔어요. 좀 높이 들었나?
사십칠, 사십팔? 거의 뭐 아이언이랑 비슷하게 <laughs> 나가는 것 같은데? 아이언이 잘 안 될 땐 P로 해야 되겠네요. 그치? 오십까지 나갔어요, 지금. 오십이 나갔어요. 점점 멀리 나가는데 전 도대체 모르겠습니다. 비거리가 도대체 어떻게 되는 건지. 그래서 S로는 이십팔에서 삼십이 아니었고, P로는 거의 뭐 삼십육에서 오십이까지 나가는데 <laughs> 저는 어쨌든 멀리 나가는 걸로 오십, 사십, 오십 정도 생각하면 되겠네요. 오십삼 나왔습니다. 네, 어쨌든 P 나랑 잘 맞는데 A 한번 박아볼게요. A는 또 얼마나 나갈지. A가 더 멀리 나가나요? P보다? S보다 A가 더 멀리 나가고? 오케이. 제가 이런 개념도 없어요. 일단 치는 거지 뭐. 일단 쳐. 이건 뭐 더 멀리 나가는데? 제 생각에 A가 P보다 <laughs> 더 멀리 나가는 것 같아요. 제가 팔을 좀 높이 들었나요? 하, 그래서 그런가? 점점 기운이 나나 봐. 이 정도? 어, 그립이 돌아갔습니다. 탑보로 쳤나? 잘 안 되는데요, 갑자기? 왜 안 되죠? 제가 너무 힘이 드나요? 따라라라 따라 따라. 다시 마음을 정돈을 하고 왼쪽으로 무게를 주고 주고 딱! 이 A 저랑 안 맞는데요, 이거?
왜 이러지? 땅을 더 쳐봐. 오, 좋아. 지금 좋아. 느낌 왔어. 지금 왔어요. 땅을 치지 않았던 거야, 내가. 또 옛날 습관이 나왔던 거지. 이렇게 하고 올렸다가 네, 이거죠. 네, 사십 나왔습니다. 이거예요. 바로 이 느낌. 땅을 더 과감하게 쳐보겠습니다. 삼십육. 어, 이거지, 이거. 약간 이 느낌. 사십칠. 너무 멀리 나간 거 아니야? 크, 이거 좋아요. 지금 사십이 정도. 제가 이렇게 쳐보니까 S는 잘 맞았을 때 삼십 미터 정도 나갔고 A는 한 사십 미터 정도 나갔고, 아니, 사십 안쪽, 삼십육에서 사십. 그리고 P는 한 사십, 사십오에서 오십 정도 생각했어요. 저 어느 정도 거리를 알 수 있게 됐던 연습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열심히 연습하셔서 자신의 거리를 파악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